자, 식물이 잘 자라게 하려면 광합성을 잘 하게 해줘야 합니다. 광합성을 잘 하게 해주는 것은 식물이 더 빠르게 크게 자라게 하는 것인데, 그것은 곧 우리가 먹는 농작물의 생산을 증가시켜 식량을 얻는 것과도 연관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그럼 광합성이 잘 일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광합성을 잘 일어나게 하는 첫 번째 요인은 빛입니다. 이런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정말을 물에 넣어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을 쏘아주게 되죠. 자, 빛을 받았으니까 검정말은 광합성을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확인하냐? 검정말을 확대해보면 이렇게 거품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주변에 왜 거품이 발생하냐면 광합성으로 인해 산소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 산소가 바로 거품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거품이 많이 발생하면 많이 발생할수록 산소가 많이 나온 것이니까 그만큼 광합성도 많이 일어난 것이라는 뜻입니다. 발생하는 거품의 수가 광합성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를 말해주겠죠. 자, 이번에 스탠드를 좀 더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스탠드를 가까이 가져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빛의 세기가 더 증가하게 되겠죠. 당연히 멀리 있는 빛보다 가까워진 빛의 세기가 더 강할 것입니다. 이때 검정말에서 발생하는 거품의 수를 보니까 더 많이 발생하더라 이것입니다. 빛이 가까워져서 빛이 강해지면, 빛의 세기가 강해지면 거품이 더 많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거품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광합성이 더 잘 일어난다는 얘기가 됩니다. 즉 빛이 강해지면 광합성이 더 잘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런 모습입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빛의 세기가 증가하는 것이고 위쪽으로 갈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발생하는 거품수, 기포수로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빛의 세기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광합성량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같이 증가하고 있죠. 즉 빛의 세기가 세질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는데 무한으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빛의 세기부터는 광합성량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일정량을 유지하게 됩니다. 빛의 세기가 계속 세진다고 해서 광합성량이 무한으로 증가하는 것은 아니고 충분한 빛의 세기를 줬을 때 광합성량은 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산화탄소입니다. 광합성을 할 때 필요한 재료 중에 한 가지이죠. 식물 주위에 충분한 이산화탄소가 있으면 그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식물은 광합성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을수록, 즉 주변에 이산화탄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광합성이 더 잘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프로 확인하면 역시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고 위로 갈수록 광합성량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역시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광합성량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빛의 세기와 마찬가지로 일정 농도부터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즉 이산화탄소 농도가 충분할 때 광합성량이 최대가 되는데 거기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더 증가한다고 해서 광합성량이 더 증가하지 않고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 자, 광합성에 영향을 끼치는 마지막 요인은 온도입니다. 대부분 식물은 적절한 온도에서 광합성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그 온도는 대략 30에서 40도 정도 됩니다. 이 온도에서 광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나죠. 즉 식물은 적당한 온도에서 광합성이 더 잘 일어나게 됩니다. 온도가 너무 낮거나 너무 높으면 광합성은 잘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프를 확인하겠습니다. 역시 오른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는 모습이고 위로 갈수록 광합성 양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온도가 크면 클수록 점점 광합성량이 많아지죠. 그러다가 온도가 일정 수준 여기서 최대가 됩니다. 자, 이때 광합성이 가장 잘 일어나는데 이 이후에 온도를 더욱 높여주게 되면 광합성은 다시 내려가게 됩니다. 즉 온도는 일정 온도, 적당한 온도에서 광합성량이 가장 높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광합성에 미치는 요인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 농도, 온도입니다. 광합성은 충분한 빛과 충분한 이산화탄소 농도와 적절한 온도에서 가장 광합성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광합성은 잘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